아이고 이뻐. <laughs> 또 정작 카메라 들면 또 말도 안 하지. 아이고 카메라 의식하시기는. 엄마한테 뭐라 그렇게 말하는 거야. 방언 터졌어. 말해봐. 아, 말해봐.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. 어머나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. 카메라 의식해서 말 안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엄마한테 말해봐. 아이고 이뻐. 우리 세진이 아이고 이뻐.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뻐? 응? 세진아. 어? 아이고 이뻐. 말 좀 많이 해봐. 아까처럼. 뭐라고? 아, 아, 아. <laughs> 그러니까. 그러니까. 엄마한테 말해봐. 침. <laughs> 뭐라고, 뭐라고? 말해봐, 엄마한테. 말해봐. 응, 방언 터졌어. 이제 왜 말 많이 안 해? 응?
뭐 카메라 보니까 쑥스러워.
말해봐. 그러니까 카메라 의식하네. 웃긴다.
너 연예인 할 거니?
응, 웃긴다.
<laughs>
<laughs> 부르르 떨었네? 오줌 쌌어, 아들? 응? 아니, 엄마랑 그렇게 말 많이 하다가 뭐 카메라 들이대니까 뭐 말을 안 해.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신기하네.
카메라 의식하는 거야, 지금? 아들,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